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숨이 들어갔다 나갔다는 걸 보는 거예요. 첫 번째는 예, 살펴보소. 어, 숨 쉬는 거. 예, 숨 쉬는 걸 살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살펴보면 딱 보이시면, 어, 이게 공기 덕분, 공기. 공기 덕분인 줄. 공기 덕분인 줄 깨달음. 이제 공기 덕분인데 여기 이제 공기를 빼고 덕분인 줄 깨달음. 이렇게 이제 숨 들어갔다 나갔다는 거 보면서, 아, 공기 덕분에 숨 쉬네, 이렇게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예? 여기 이제 분명쿠나 공기 덕분, 이렇게 분명쿠나 공기 덕분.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그대로 한글을 하는 거예요. 쓴 거예요. 딱 살펴보니까, 어, 공기 덕분에 숨 쉬네, 이거 말이에요. 그게 이제 덕분인 줄 깨달으면, 음, 바른 관점 감사 충만. 관점이 하나 생겨. 바른 관점 충만. 여러분들이 명상을 통해서, 특히 호흡 명상을 통해서 제일 먼저 이렇게 관점이 바르게 잡혀라는 거죠. 명상의 목적이 뭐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사용하는 건데, 제일 먼저 관점이 바르게 되라는 거죠. 그러면 여기 관점은 뭐예요? 자, 덕분인 줄 깨닫는 게 바른 관점이다. 여기 이제 인생을 살면서 제 첫 여러분들이 발음이 하나 딱 나오죠. 발음. 이렇게 되면 이제 관점이, 바른 관점이 딱 생기면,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했던 관점이 뭐냐면, 내가 했다, 내가 한다, 내가 해야 된다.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이 관점으로 인생을 살고 있다. 그런데 여기서 숨 하나 쉬는 걸 딱 보는 순간 내 관점이 바뀌는, 어? 내가 했다 말하기가 좀 그렇네. 왜? 공기 덕분에 사니까. 그래서 아, 덕분에 했습니다. 덕분에 했습니다. 자, 덕분에 합니다. 덕분에 잘 될 겁니다. 이렇게 바른 관점이 바뀌어야 된다. 자, 바뀌었다 말은 무의식에 저장이 됐다. 그래서 이게 뭐예요? 자동으로 사용이 된다. 이 말이 관점이 바뀌었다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여러분이 왜 관점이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냐면, 이 관점은 여기서부터 생각이 꼬리를 물게 됩니다. 이걸 통해서 우리가 마음을 사용하게 돼요. 이게 뭐예요? 뿌리 생각이란 말이에요. 뿌리. 이 뿌리. 이 뿌리에서 생각이 딱딱딱딱 전개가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한번 내보자고. 자, 뿌리가 음, 덕분이다. 뿌리가 덕분인 줄 좀 딱 자리가 잡혀 있으면 당신 덕분이니까, 뿌리가 덕분이니까 여기서 생각이 뭐가 나오겠어? 불평불만이 나올 수 있어 없어요? 어, 불평불만이 안 나온다. 그게 인생 자체가 확 바뀐다. 근데 이게 뿌리가 딱 이게 자리가 안 잡혀 있잖아. 무의식에 저장이 돼 자리가 안 잡혀 있으면 자기는 감사도 하지만 아무씩도 불평불만도 나온다. 그게 이제 자리가 안 잡혔다는 뜻이에요. 요즘은 이게 강의를 해놓으면 유튜브를 통해서 듣고 아는 분이 많지만 무의식에 저장이 돼서 자꾸 자리가 잡혀야 됩니다. 이런 말을 자꾸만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, 자리가 잡혔다면, 즉 관점이 바뀌었다면, 바른 관점이 자리 잡았다면 죽을 때까지 불평불만은 나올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. 그리고 이 첫 관문이 안 되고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럼 첫 관문이 안 되는 건 뭐 지금 자유다. 자유가 문제가 아니니까 불평불만을 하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? 이 세상에 부정적으로 보이버린단 말이야. 그게 이 생각이, 이 뿌리 때문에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이 나온다고. 그게 이 장난 아니다. 이 뿌리가, 뿌리가 관점이 너무 중요하단 말이야. 이게 다 좌지우지한다고요. 자기 가만히 있어도. 이 세상이 불만하는 마음이 일어나보지, 부정적인 생각이 나와버리지. 지가 하려고 안 해도 나온다니까. 딱 보면 빼딱하게 보인다니까. 그러니까 우리가 첫째 이 뿌리인 관점이 제일 중요하다. 그래서 바른 관점이 딱 정립이 돼요. 그래서 명상을 통해서 바른 관점 하나가 딱 서면 그 다음에 감사가 저절로 충만하게 돼 있어. 이게 이제 종교에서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거죠. 감사 충만. 이러면 이제 끝났어요. 이 첫 번째 이 명상을 통해서 이게 안착이 돼서 관점이 바뀌면 그 다음부터는 인생은 다 끝나봅니다. 오직 기뻐할 일밖에 없다. 오직 사랑할 일밖에 없고, 오직 축복할 일밖에 없고, 오직 수용할 일밖에 없고, 그게 저절로 다 풀려요. 뭘 기도하고 용을 쓰고 이런 자체를 안 하는데도 얼굴이 환해지고 저절로 뭐요? 이게 뿌리가 딱 감사한 게 들어있으니까 저절로 우리는 뭐요? 긍정적인 생각이 이제 딱 나온단 말이야. 이게 이 뿌리 덕분에 저절로 긍정적인 생각이 딱 나온다고. 얼굴에 뭐 웃는 얼굴이 저절로 나오고 입에서 말도 이쁜 게 나와. 따뜻하고 부드러운 말들이 쫙 나와. 행동은 또 뭐가 나와서 감사하니까 뭐라도 이렇게 보답하고 싶어서 이런 게 행동이 나온다. 그게 저절로 세팅이 돼서 그냥 나온다고. 여러분이 자기 개발을 하기 위해서 시중에 있는 책을 한번 사보라고. 사보면 전부 다 똑같이 뭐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된다. 또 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. 혹은 뭐 낙관적인 생각을 해라든지 막 이런 걸 다 써놔서 책마다. 그런데 그게 내가 막 노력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라고. 덕분인 줄 알았어. 관점이 바뀌면 이거는 신경 안 써도 저절로 감사하게 되고 저절로 긍정적인 생각이 나오고 저절로 웃는 얼굴이 되고 저절로 따뜻하고 부드러운 말 저절로 되는 그림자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첫 단추, 첫 관문, 바른 관점 하나만 돼버리면 여러분 인생은 다 풀리게 돼 있어요. 세상이 이렇게 잘 돼 있다고, 뭐 쉽게 돼 있다고요. 큰 노력 없이 잘 돌아가도록 이 우주가 세팅되어 있다. 그래서 여러분 들녘에 있는 꽃들이고 감나무든 뭐 사과나무든 한번 그냥 그냥 돌아가 그냥. 왜? 쉽게 잘 돌아가도록 되어져 있다고. 근데 우리 인간이 왜 그 자연 속에 사는 인간이 쉽게 잘 되도록 안 돼 있겠냐고요. 똑같은 자연인데. 우리도 자연의 일부분. 이 첫 단추가 안 돼 있다. 자연에 있는 모든 자연은 이게 잘 돼 있어. 그냥 수용한다니까. 시비 걸지 않고 태풍이 오면 태풍이 온 대로 수용하고 비가 오면 온 대로 수용하고 바람이 불면 분 대로 다 감사하면서 다 수용한다고요. 그래서 우리도 자연의 일부분으로 첫 번째 명상 일 번 숨 하나를 가지고 그냥 세상을 바르게 바라버리라. 그럼 세상은 쉽고 간단하게 착착착착 일을 해낼 수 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하고 나면 전할 때 잘 전하기 위해서는 내만 알면 안 되잖아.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사용하고 바르게 전하려니까 이런 걸 이제 노래로 하는 거지. 노래. 살펴보소. 뭐 숨 쉬는 것 분명쿠나 공기 덕분, 덕분인 줄 깨달으면 바른 관점 감사 충분. 이렇게 이제 노래로 쫙 해놓으면 자기는 이제 전할 때 쉽다. 그래서 항상 이제 정리를 할 때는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시 기절로 딱딱딱 맞춰서 정리를 하라고. 그러면 자기는 자기 것만 얻어가지고 늘 이렇게 안내를 할 수 있다. 그래서 이게 이게 당신이 공부한 말을 말을 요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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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이야, 절. 절사자야, 절사자. 절에서 깨달아서 이거 말로 하는 걸 시라 그래, 시. 이게 한문으로 시야. 그게 여러분들 공부를 해서 딱 깨달았으면 그걸 시 기절로 만들어. 거기다 곡조를 붙이면 음악이야. 그게 노래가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항상 노래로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전해주도록. 그래 안 잊어버리지. 이제 첫 번째 관문, 바른 관점은 이제 통과됐단 말이에요. 명상을 통해서 첫 번째 하나 딱 통과시켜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